안녕하십니까. 서민희망 로또 근대 천오십팔 회 어, 분, 분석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어, 천오십팔 회는 어, 그래프가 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맨 위에 줄은 삼궁수, 일궁, 이궁, 삼궁 각 십오 수대로 나눈 어, 각 궁수에서 어, 삼 수, 사 수가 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주 분류, 어, 십삼 주 분류는 지금껏 십삼 주에서 한 번 이상 출한수가 아, 사 수 이상, 어, 사 수, 최하 사 수 이상 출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주 분류에서 한 번 이상 출한수가 한 수 내지 두 수, 음, 많게는 아, 삼 수가 출하고 있습니다. 아, 이 그래프에서 어, 당첨번호를 이렇게 예상, 어, 예상수를 어, 초록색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보았습니다. 어, 천오십팔 회는 지난 회차 일 번과 사 번 이 계곡에서 뒤로 빠지는 수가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을 어, 한번 어, 의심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과 팔 번, 어, 이 계곡 사이에 어, 등곡, 등곡선 꼭지점 사이에서 나오는 뒤로 빠지는 수가 육 번입니다. 육 번. 그리고 어, 십삼 주에서 한 번만 나온 수가 아, 아, 팔 번이 어, 최고 지난 회차 출한 당첨 번호가 아, 팔 번, 아, 팔 번이 어, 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어, 계곡이 구 번, 십 번, 십일 번. 아, 이 긴 계곡, 아, 삼수가 계곡이 어, 번호 세 개로 이렇게 좁혀져 있는데, 아, 십 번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수에서 어, 천오십팔 회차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수에서 한 십 번, 아, 이 십 번이 나오면서 아, 이 계곡은 어, 묻히게 되지 않을까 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쪽 파랑수에서 아, 십이 번, 아, 십이 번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십사 번, 음, 또 지난 회차 십, 십구 번과 어, 아, 십이 번 사이 어, 뒤로 빠질 가장 깊은 계곡에서 십팔 번, 아, 이 십팔 번도 한번 의심을 해보겠습니다. 십팔, 십구. 그리고 십구 번과 이십사 번 사이, 아, 십구 번과 이십이 번 사이에 어, 뒤로 빠지는 수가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을, 어, 이십일 번이 보이게 되는데, 음, 이십이 번과 이십사 번 사이에 가장 깊은 계곡 이십삼 번도 아, 지난해 잘 나오지 않은 수에서 아, 이십삼 번, 이십삼 번도 아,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번과 이십칠 번 아, 사이에 뒤로 빠지는 계곡 수 이십오 번, 그리고 이 작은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이, 이 작은 계곡에서 이십구, 삼십, 삼십일, 어, 이십구 번과 삼십 번은 어, 십삼 주에서 한 번 이상 나오는 수에 해당됩니다. 음, 십삼 주에서 한 번 이상 출한 수가 어, 지난 두 주에서, 어, 두, 두 주에서, 어, 한 번 출한 수가, 어, 주로 당첨번호로 잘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 이십사 번이 두 주에서, 어, 한 번 출한 걸로 보이게 됩니다. 음, 한 번 출한 걸로 보이고, 어, 그리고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이 두 주에서 한 번, 삼십이 번도, 이, 음, 이십 번도 두 주에서 한 번, 이십사 번도 두 주에서 한 번, 이십구 번 두 주에서 한 번, 삼십이 번, 삼십육 번 이렇게, 어, 지난 두 주에서 한 번 출한 수에서 당첨번호가, 어, 잘 나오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어, 삼십육 번과 사십 번 이 사이에 깊은 계곡 빠지는 수 삼십구 번과 삼십칠 번, 삼십칠 번과 삼십구 번, 그리고 사십 번과 사십오 번 사이에, 어, 아주 깊은 계곡이, 아, 한 번만 나오면 사십일 번, 사십일 번보다 사십이 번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어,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번, 음, 십삼 주에서 한 번 이상 출한 수가 한 사 수 이상 출하기 때문에, 어, 이 등곡선 꼭지점 계곡에서, 아, 이 한 번, 십삼 주에서 한 번 이상에 해당되는 수를, 아, 찾는 것이, 어, 상위 당첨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천오십팔 회는 각 궁수 십, 이십, 삼십 각 궁수별로 어, 나눠진 수에서 어, 각 라인 밑줄 라인 일, 이, 삼, 사, 오, 육 이 밑줄, 밑줄 라인에서 당번이 어, 나오지 않을까 한번 생각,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이 라인에서 한 수, 십육, 십칠, 십팔, 사, 오, 육, 일, 이, 삼 여기서 최소 한, 한 수 내지 한 두 수가 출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과거 회차 한 번 출한 수 사이에 두 수가, 어, 두 수가, 어, 보이는 두 수 공간이 보이는 수에서 어, 당첨번호가 한 수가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구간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그래프가 어, 계곡수, 각 계곡이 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 번, 십 번, 십일 번 아주 깊은 계곡에서 여기서 당첨번호 삼 수 중에 한 수가 출함으로써 이 계곡은 거의 묻혀가는 형태를 띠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작은 계곡들, 작은 계곡들 사이에 어, 당첨번호가 나올 것으로 어, 예상이 되어집니다. 어, 이 그래프는 등곡선 꼭지점과 계곡을 나타내는 그래프와 어, 이 그래프를 어, 비교하여 음, 당첨번호를 한번 찾아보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어, 지난 회차 천오십칠 회에는 지난 두 주 동안 어, 출한수가 삼 수가 출하했습니다. 십삼, 사십오, 십이 번 이렇게 삼 수가 출하했는데 천오십팔 회는 완제가 되었으면 어, 좋겠는데 아, 천오십팔 회에도 최소 한 두 수 정도 어, 이월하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한 두 수 정도. 그리고 십삼 주 분리해서 한 번 이상 출한수가 지난 회차처럼 이십칠 수가 형성되어 있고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수, 한 번 나온 수는 십팔 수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한 번 이상 출한 수에서 사 수 이상 오 수가 어, 출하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등곡선 꼭지점 계곡 그래프에서 어, 음, 한 사, 오 수를 잡는 것이 어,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장기 미출수, 어, 장기 미출수가 어, 천오십칠 회는 이렇게 오수가 형성된 가운데 아, 십 번이 나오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하였는데 아, 팔 번이 어, 출하게 되었습니다. 천오십팔 회차에는 아, 새롭게 형성된 수가 이십삼 번이 보입니다. 꼭 아, 새롭게 아, 나타나는 수에서 당첨번호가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이 이십삼 번과 십 번을 잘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십 번과 이십삼 번 이 두 수를 잘 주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궁수, 이 끝궁수 그래프에서 아, 이제는 아, 궁수에서, 끝수에서 삼수가 나오지 않을까 한번 아, 나올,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십육급 궁수가 아직 많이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십육급 궁수, 그리고 삼십팔급 궁수, 삼십팔급 궁수가 어, 올라가야 되는데 아, 삼십팔급 궁수, 그리고 오공급 궁수에서 아, 십 번이 굉장히 길게 아, 십 번은 곧 올라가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십 번. 오 주 분류에 한 번 이상 출한수 아, 십 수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십 수가 아, 여기서 한, 한 삼 수, 아, 제하 두 수에서 아, 이번 회차 천오십팔 회차에는 한 삼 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아, 삼 수가 아, 두 수에서 삼 수 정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각 궁수 어, 십오 수 궁수에서 삼 수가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어, 지난 회차에는 일 궁수에서 삼 수가 출하했습니다. 이렇게 일 궁수에서 삼 수가 출하여 예상이 어, 적중하게 되었습니다. 어, 천오십팔 회차에는 이 일 궁수에서 이 궁수 쪽으로 방향을 틀지 않을까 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궁수에서 삼 수 이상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궁수에서, 이 궁수 십오 수에서 어, 시청자 여러분의 분석 자료에서 어, 나올 수 있는 삼수를 한번 어, 찾아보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회차별 제비수, 어, 지난 회차 천오십칠 회에도 어, 오 수가 완제가 되었습니다. 아, 천오십팔 회는 아, 이렇게 칠 수가 형성이 되었는데, 아, 이 수가 완제가 되어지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십삼, 십오, 이십오, 사, 육, 삼십사, 사십사. 아, 이 칠수가 완제가 되기를 한번 어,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예상조합, 어, 천오십팔 회는 예상조합이 이십 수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오 수가, 어, 삼 수가 들어가는 한 구간이 한 두세 곳이 있기를 어, 이번 회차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천오십팔 회 육 수 이하 자료, 반자동 자료, 여기서도 어느 구간에서 삼 수, 사 수가 들어가 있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삼 수, 사 수가 어, 들어가게 되면은 어, 그중 삼, 사 수 정도 어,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수 반자 자료, 사수 반자 자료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수 반자 자료로 어, 사수 반자 자료에서는 어, 분석, 과거 분석 자료를 어, 데이터들을 리허설을 한, 해보면은 두 수, 어, 많게는 한 삼 수, 아, 좀 더 어, 운이 좋은, 좋으면 사수가 그대로 들어가는 경우가 어, 있다고 봅니다. 어, 최소 한 두 수가 각 구간에 어, 아니면 삼 수가 각 구간에 들어있지 않을까 한번 천오십팔 회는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삼 수 반자동 자료, 그리고 삼 수 반자동 자료에서도 어, 각 구간에서 두 수 내지 한 삼 수가 정확하게 들어가 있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삼 수가 만약에 정확하게 들어가는 구간이 있다면은 아, 최하 오 등은 어, 기본이고 어, 기계가 어, 다른 당번을 맞춰주게 되면은 사 등, 어, 삼 등, 운이 좋으면은 한 일 등도 어, 가능하지 않을까 어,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예상, 예상 삼십 조합, 어, 지난 회차는 어, 예상 삼십 조합에서 어느 한 구간에서 사수가 들어가는 경우가 눈에 보이게 됩니다. 어, 천오십팔 회에도 아, 이 구간에서 삼수, 어, 사수가 들어가는 구간이 어, 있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상은 천오십팔 회 어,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천오십팔 회는 어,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어, 바랍니다. 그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해주신다면은 어, 좀 더 나은 어, 분석을 만들기 위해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